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음트럭입니다. 네, 오늘 처음 제가 아마 저희 영상에서 처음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판매는 많이 해봤는데 영상을 담지 못했어요. 일본 차량이죠. 이스즈. 네, 3.5톤 광폭 윙바디 차량입니다. 네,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이스즈는 확실히 선택하시는 분들이 호불호가 확실히 갈려요. 네, 차는 좋습니다. 차는 좋은데 이제 호불호가 어디에서 갈리냐면 슈퍼캡이 아닌 일반 캡입니다. 전체 제품 다 일반 캡으로밖에 안 나오고요. 대신 오토미션에 일본의 내구성, 일본 차의 내구성을 가진 차량이고, 그 다음에 국산차로 마이티로 갈 것이냐, 이스즈로 갈 것이냐, 아니면 더센으로 갈 것이냐 하시는데, 보통은 이스즈 같은 경우는 3.5톤이기 때문에 시내발이, 시내 위주로 도시는 분들, 굳이 내가 차에서 쉴 공간이 없어도 된다, 그 쉴 공간이 뒤에 슈퍼캡이 없어도 되는 분들은 이스즈를 많이 선택을 하시고요. 나는 장거리 위주로 가기 때문에 뭐 필요 없다라고 하는 거는 마이티로 가십니다. 이렇게 이스즈 차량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21년 등록에 15만 킬로 주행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 3.5톤으로 승인 나 있고요. 그 다음에 외판 상태는 완전 무사고고, 그 다음에 컨디션은 굉장히 좋습니다. 뭐 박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그 다음에 탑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 예, 탑 상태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네, 뭐 요즘 나오는 뭐 GLP 판넬이 아니라 철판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뭐 상관없습니다. 3.5톤 기준으로는 뒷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그 다음에 하부 컨디션도 매우 좋습니다. 네, 하부 컨디션도 매우 좋고, 저희가 따로 무슨 작업을 따로 하지 않았어요. 네, 세차만 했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고요. 뒤에 물 먹은 거 하나 없이 문짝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탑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 트랩 한 줄씩 매립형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적재 길이는 5m라 8팔레트를 싣고도 공간이 남기 때문에 혼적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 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내로 들어왔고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한번 시동 켜보겠습니다. 굉장히 잘 걸리죠? 네. <clears throat> 엔진음도 좋고요. 뭐 21년식에 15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았는데 안 좋으면은 잘못된 거죠. 네. 그리고 이 차량은 하나 보셔야 될 게 이제 요거 오토미션. 요 오토미션을 꼭 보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실내도 굉장히 깨끗해요. 네. 제가 뭐 상품화 작업은 하긴 했지만 원래 애초에 굉장히 깨끗하게 나왔고요. 후방 카메라 기본적인 건 다 되어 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는 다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15만 킬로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조사 보증 기간이 남아있는지는 제가 확인해 한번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스즈 모델 오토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광폭 적장 길이는 5m. 네, 거기다가 21년식 그 다음에 15만 킬로 주행한 이스즈 오토 차량입니다. 네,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이음트럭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